감사합니다. 좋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빌립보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됐습니다. 잠깐 전했던 말씀을 되짚어 보겠습니다. 일 장부터 드렸던 그 첫 번째 설교에서는 저희가 복음 안에서 한 가족이고 동역자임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시작하신 그 선하신 일을 끝까지 이룰 때까지 확신하면서 살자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설교에서는 복음에 합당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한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며 연합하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나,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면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며 모든 고난과 싸움 끝에 살든지 죽든지 여러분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될 것을 믿으며 살자고 또 권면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서로를 대할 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와 기쁨이 우리 공동체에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은 서로 사랑하며 하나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라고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겸손한 길, 영광의 길에 서로 격려하며 위로하며 우리 모두 함께 손에 손을 잡고 동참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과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매일의 삶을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우리의 언어에서 원망과 시비를 몰아내고 순전함과 겸손으로 충만하게 되며 우리의 삶의 현장 곳곳에서 생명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소금으로 빛들로 나타내시기를 권면했습니다. 또 우리 모두 하나님의 동역자됨을 알고 목숨을 아끼지 않은 에바브로디도와 디모데처럼 주님 주신 사명 앞에 작은 것부터 충실히 행하게 하시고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가지며 살자고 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세상과 육체의 모든 자랑을 배설물로 여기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알고 오직 예수님만을 자랑하며 과거의 영광과 또 실패를 잊고 과거에 매여 집착하지 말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해 전심으로 달려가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우리의 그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기억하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들과 구별되어 영광스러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한다고 말씀을 전했었습니다.
네. 근데 표정은 <laughs> 아, 그랬었나 하는 또 표정이기도 합니다만, 예, 설교의 말씀을 다 기억하지 않는 것이 설교자에게 너무도 좋습니다. <laughs> 오늘은 이제 빌립보 마지막 사 장 말씀을 나누면서 빌립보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아, 빌립보 전체의 핵심 주제를 또 여러 가지로 말할 수는 있지만 핵심 주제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라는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 말, 그 명령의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복음은 단순히 내가 천국에 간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결정하게 하는 복음의 능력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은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너무나 사랑했지만 이제 옥에 갇혔고 또 언제 죽게 될지 모르는 그런 이별을 앞두고 가장 중요한 신앙의 그 지침을 모아서 권면하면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때에 반드시 부딪히는 그 네 가지 영역이 있는데 그것은 관계적인 면과 또 염려와 또 우리의 생각, 또 환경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예배당 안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어, 가족 안에서 남편과 아내, 또 부모와 또 자녀 간에서, 또 직장 상사와 동료 사이에서, 그리고 내가 홀로 있을 때 내 마음속에서 복음의 능력을 증명해야 하는 사명이 있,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빌립보서 사 장 말씀을 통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 네 가지 구체적인 말씀을 찾아볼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실천이야말로 세상이 줄 수 없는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의 그 평안을 누리게 되는 비결이 된다고 말합니다. 이제 이 네 가지 실천의 말씀을 하나씩 들으시면서 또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그 실천은요, 관계의 화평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은 화목에서 시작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이라 라고 부르면서 애정을 쏟는 그 말씀을 합니다. 그러고는 곧바로 말하기 난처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교회 안에 있던 두 여성 지도자 유오디아와 순두게의 불화 문제를 말씀합니다. 바울이 개인의 이름을 직접 거론하면서 갈등 문제를 다룬 것은 이들의 다툼이 단순히 사소한 감정 싸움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연합과 복음 사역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소식이 전해질 정도였다는 것은 갈등이 매우 심했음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익명의 이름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내어에게, 진정한 동역자에게 이 두 여인을 도와서 화해하도록 중재 역할을 부탁을 했습니다. 이것은 두 사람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만큼 감정의 골이 깊었음을 말해줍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의 이야기는 오늘날 교회 공동체에게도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아무리 복음을 위해서 오랫동안 헌신하고 또 귀한 사역을 했던 사람일지라도 사람은 연약하기에 또 죄의 본성이 있기 때문에 갈등과 불화에서 빠질 수 없다는 그런 현실을 보여줍니다. 빠질 수 있다는 그런 현실을 보여줍니다. 신앙의 연륜이나 직분이 다툼에서 우리를 면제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헌신과 갈등은 공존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문제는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는가가 중요합니다. 화목은 복음에 합당한 삶의 증거가 됩니다. 복음은 하나님과의 화해, 화목을 가져왔듯이 사람과의 화해를 또한 요구합니다. 교회 내에서 불일치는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의 능력을 의심하게 합니다. 과연 저 크리스천, 크리스천들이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맞는가 하는 그런 의심을 하게 만든다는 말입니다. 하나됨의 비결은 주 안에서입니다. 바울은 세상적인 방법으로의 양보나 타협이 아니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라고 권면합니다. 서로의 인간적인 다름을 인정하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복음이라는 그 더 큰 가치를 가지고 그 가치 아래서 하나가 되어야 함을 가르칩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비록 불화였던 인물로 어, 기억되지만 그들의 이름이 어, 결국에는 생명책에 기록되었듯이 그들의 갈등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 용서와 관용 그리고 주 안에서 하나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준다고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하, 하, 교회 생활 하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가장 힘든 것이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심지어 복음을 위해서 함께 땀 흘렸던 귀한 일꾼들 사이에서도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의 불화, 불화가 얼마나 아, 심각했으면 바울이 편지의 이름을 직접 거론했을까요? 두 사람의 싸움은 단순히 개인의 감정 싸움이 아니라 교회의 하나됨을 해치고 복음 전파를 방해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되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은 그러기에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나와 이웃과의 관계를 통해서도 증명됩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을 통해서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유오디아와 순두게처럼 불편한 관계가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사소한 감정 싸움과 의견 충돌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평안을 깨뜨리고 또 불신자들에게 복음의 능력을 의심하게 하는 걸림돌이, 걸림돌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됨은 복음에 합당한 삶의 첫 번째 증거가 되기 때문에 너무도 중요한 것입니다. 바울은 오 절에서 화해의 구체적인 방법으로 관용을 말함, 말씀합니다. 이 관용은, 이 관용이란 단어는 단순히 착하게 봐주자라는 그런 어, 뜻을 어, 넘어섭니다. 법적인 엄격함을 넘어선 친절과 온유, 그리고 부드러운 배려를 의미합니다. 내 말이 맞다, 나는 정당하다, 너는 규칙대로 하지 않고 잘못했다라는 태도가 법적인 엄격함이라면, 관용은 합리적이면서도 부드러운 태도와 친절과 온유함을 품은 그런 태도를 말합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상대방이 정말로 잘못했으니까 당연히 사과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관용은 내가 보는, 손해보는 것 같아도 상대방의 부족함과 약함까지도 용납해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전제로 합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관용해야 할까요? 말씀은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곧 오셔서 모든 것을 판단하실 텐데 우리가 이 땅에서 율법의 엄격함으로 서로를 판단하고 정죄할 이유가 있겠는가라는 말씀입니다. 판단은 주님께 맡기고 우리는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품고 용서와 관용으로 사람을 대해야 한다라는 말씀인 것이고, 이것이 바로 복음의 빛을 비추는 복된 삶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천으로 복음에 합당한 삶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염려 대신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사 절 말씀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이 기쁨은 내 통장에 잔액이, 내 통장에 돈이 많을 때 느끼는 그런 감정적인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이 기쁨은 환경이 좋아서 생기는 또 감정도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는 그 확실한 사실, 주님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그 희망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결심하고 선택해야 하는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환경과 상관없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에서 오는 그런 기쁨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육 절의 말씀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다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가장 큰 해방, 가장 큰 자유함을 줍니다. 여기서 염려는 마음이 나누어서 나뉘어 불안하게 한 상태를 뜻합니다. 우리가 염려하는 순간 하나님을 신뢰하는 대신 문제를 붙잡고 스스로 내 힘으로 해결하는, 어, 해결하려는 그런 불신앙적인 행위에 빠지게 됩니다. 아, 여러분, 염려와 기도의 차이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염려는 우리가 문제를 붙잡고 밤새도록 끙끙 앓는 것입니다. 반면에 기도는 그 문제를 하나님 손에 넘겨드리고 어, 평안하게 잠드는 것입니다. 바울은 염려를 몰아내는 성경적이고 복음적인 그 처방 세 가지를 말씀합니다. 그것은 기도, 간구, 감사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필요를 구체적으로 아뢰되 가장 중요한 것은 감사함으로 아뢰는 것입니다. 감사는 단순히 응답받은 것에 대한 반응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나의 기도를 들으셨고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응답하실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복음에 합당한 가장 신뢰를 나타내는 태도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기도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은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세상은 이 평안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감옥에 갇힌 바울이 평안할 수 있는지, 어떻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가 기뻐할 수 있는지를 모릅니다. 이 평강은 단순히 심리적인 그런 위안이 아닙니다. 지키시리라라는 그런 말, 그런 말씀은 군대가 요새를 수호, 어, 지키는 것을 뜻합니다. 어, 하나님의 평강 자체가 영적인 파수꾼이 되어서 우리의 연약한 부분, 아, 마음과 감정과 생각, 이성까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보호한다는 그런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평안이, 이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평강이 여러분과 저의 삶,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복음에 합당한 삶은 생각의, 우리의 생각의 영역을 복음으로 채워나가며 또 거룩하게 훈련하는 삶입니다. 사도 바울은 팔 절에서 무엇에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다 하라라고 권면합니다. 아, 성도 여러분, 우리의 행위는 어디에서 출발할까요? 가장 먼저는 생각에서 출발한다는 것을 우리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한 복음이 우리의 정신까지도 우리의 생각까지도 새롭게 한다라고 말씀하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집중해야 할 여덟 가지 생각의 기준을 말합니다. 쉽게 풀어서 이 팔 절 말씀을 말씀드리면, 마지막으로 형제들이여 말합니다. 여러분은 참되고 경건하며 옳고 순결하고 사랑스럽고 칭찬할 만한 것들을 무엇이든 거기에 미덕이 있고 찬사를 보낼 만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생각하십시오 라는 말입니다. 이 여덟 가지 기준을 품고 사는 사람은 예수님의 그 인격과 성품을 드러내면서 삽니다. 무엇에든지 참되며 거짓이 없는 진실함이 나타납니다. 경건함이 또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경외심과 진지함이 생깁니다. 또 정의롭고 공의로운 것을 또 찾게 됩니다. 그리고 정결해집니다. 예수님의 그 순결함과 깨끗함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매력이 있고 호감이 가는 모습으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만한 모습이 나타나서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을 만하게 되고 좋은 평판을 얻게 됩니다. 무슨 덕이 있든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려는 삶을 삽니다. 무슨 기림이 있든지 칭찬할 만한 것들이 삶으로 나타나는 그런 모습을 생각하며 살아가게 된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미디어나 또 좋지 않은 뉴스와 또 세상의 염려로 우리의 생각을, 어, 생각이 더럽혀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또 하루 종일 무언가 때문에 분노하고 또 비판과 염려 같은 부정적인 것들에 사로잡힐 때가 있는데, 그러한 것들에 우리를, 우리의 생각을 낭비한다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여덟 가지 기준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의 방식들을 의도적으로 깨끗하게 정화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부터 잠자리에 들 때까지 정수기에 필터가 있어서 물을 깨끗하게 하는 것처럼 이 기준들을 복음의 필터로 사용하면서 우리의 생각을 깨끗하게 하려고 훈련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생각은 실천으로 완성됩니다. 이 여덟 가지 생각의 기준을 기억하면서 사도 바울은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려는 모습으로 살아가라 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은 말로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그 모범을 보여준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 교훈들을 행할 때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우리와 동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복음에 합당한 삶은 어떤 형편, 어떤 환경에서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자족하며, 자족하며 사는 삶입니다. 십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물질적인 후원에 감사하면서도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말씀합니다. 자족은 그 뜻 그대로 스스로 만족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을 뜻합니다. 바울은 비천함, 궁핍과 배고픔, 그리고 풍부함, 넉넉함과 배부름 모든, 모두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배웠다는 것은 하루아침에 알게 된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시간을 거치면서 삶의 경험과 훈련을 통해서 단련된 신앙의 성숙함을 의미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가진 것으로 만족을 찾지만 복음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참된 만족을 발견합니다. 이것이 바로 환경과 상황을 초월하는 복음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라고 담대히 고백하게 됩니다. 이 구절은 아마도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구절 중 하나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구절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 구절을 내가 모든 것을 다 해낼 수 있다라는 구호처럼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이 구절은 이 말씀의 그 문맥적인 의미로 볼 때에 성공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족하는 것에 집중합니다. 이 능력은 어떤 극단적인 환경이나 비천함과 어떤 또 좋은 풍부함에 있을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복음에 합당한 믿음을 지키면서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의 힘이 아니라 나에게 힘을 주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이 모든 상황을 감당할 수 있다는 믿음의 고백의 말씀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환경의 노예에서 해방하고 자유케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자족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고 누리게 한다는 그런 귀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마다 내가 할 수 있다는 그런 능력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그 능력에 힘입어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 수 있다는 그 말씀에 집중하면서 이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복음의, 복음으로 완성된 삶, 복음에 합당한 삶은 반드시 보상을, 보상에 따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빌립보 교회가 복음에 합당하게 살았을 때에 그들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놀라운 복을 주셨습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복음에 합당하게 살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을 풍성함대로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합당하게 행할 때에 또 주님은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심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염려와 불안이 엄습할 때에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께 오 분 정도 감사함으로 기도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퇴근 후에 잠자리에 들기 전 하루 동안 내가 본 것, 들은 것, 생각한 것 중에서 이 네 가지의 삶의 실천과 또 생각의 여덟 가지 이 기준에 합당했었는지, 부정적인 생각들로 인해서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았는지를 돌아보시고 부정적인 생각들을 끊어내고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채우기로 결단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바란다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살 때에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의 참된 평안과 능력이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실 줄 믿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까지 빌립보서 말씀을 통해서 드렸던 이 말씀들을 기억하시고 또 이 약속들을 믿으시면서 승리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까지 빌립보, 빌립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세워져야 하는지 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 안에서 한 마음으로 하나 되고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 살아내는 교회가 되도록 날마다 인도해 주시옵소서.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주 안에서 형제 자매가 된 것을 감사하며 사랑으로 서로 존중하며 섬기게 해 주십시오. 우리 교회에 주신 선교의 비전을 위해 서로 연합하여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 사명을 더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칭찬 듣고 기쁨을 드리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십시오. 이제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맞이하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다시 힘을 내고 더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으로 재도약할 수 있도록 힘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우리의 소망이시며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